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번 시간에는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강다니엘이 훈훈한 미모를 과시했습니다. 지난 십일일 강다니엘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고양이 모양의 이모티콘과 함께 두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 강다니엘은 검은색 후드 티셔츠에 청바지를 입고 포즈를 취하고 있었습니다. 강다니엘은 소멸할 것 같은 작은 얼굴에 우월한 구등심 비율로 완벽한 모델 핏을 완성했는데요. 또한 살짝 머금은 미소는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와, 강다니엘이 저렇게 쳐다보면 팬들의 심장이 남아나질 않을 것 같은데요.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강다니엘이 자신의 색을 찾아내기 위한 마지막 물감 옐로우를 선보입니다. 오는 십삼일 오후 여섯 시, 아, 드디어 내일이네요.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강다니엘의 세 번째 미니앨범 옐로우가 공개되는데요. 강다니엘은 지난해 미니앨범 시안, 마젠타 등을 내보이며 컬러 시리즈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옐로우 역시 컬러 시리즈의 일환인데요. 앞선 두 번의 미니앨범에서 강다니엘은 서로 다른 자신의 매력을 자랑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발매한 시안과 타이틀곡 To You를 통해서는 자신이 그리는 꿈과 열정, 도전에 대한 이야기를 표현했는데요. 오 개월 뒤 선보인 마젠타와 타이틀곡 깨워에서는 이글거리는 강렬함과 따뜻하게 감싸주는 담백함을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옐로우 또한 앞선 강다니엘의 모습과는 또 다른 매력이 담긴 앨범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 팬들의 끊임없는 기대를 자아내고 있는데요. 강다니엘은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옐로우의 이미지와 제가 생각하는 표현하고 싶은 분위기는 많이 달랐다. 트랙마다 의미 있는 메시지를 담았고 완성도에 심혈을 기울였다. 보고 듣는 것 이상의 음악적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며 옐로우에 대한 힌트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옐로우의 주 내용으로 추측되는 Antidote가 뭔가 관련돼 있는 것은 분명하겠죠. 해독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Antidote가 과연 어떠한 복선을 그리고 있는 것인지 벌써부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시안과 마젠타, 옐로우는 다른 어떤 색상을 섞어서도 만들 수 없는 일 차 색입니다. 반대로 이 시안과 마젠타, 옐로우를 여러가지 비율로 섞으면 무수히 많은 색상을 만들 수 있는데요. 강다니엘이 컬러 프로젝트를 통해 보여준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안, 마젠타, 옐로우에서 보여줬던 각기 다른 매력이 조화를 이루었을 때 비로소 강다니엘이라는 색깔이 완성이 되는 것인데요. 워너원 활동 종료 후, 후 공백기를 가진 강다니엘은 스페셜 일 집 Color on Me를 통해 붓을 들었습니다. 짧지 않은 공백기였지만 강다니엘은 성급하지 않았는데요. 강다니엘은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천천히 자신을 갈고 닦으며 시안, 마젠타, 옐로우라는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시안과 마젠타는 강다니엘이 가진 매력을 충분히 보여주었는데요. 이제 마지막 재료 옐로우만이 남았습니다.
더욱 기대되는 것은 아직 그림은 그려지지도 않았다는 점인데요. cyan과 마젠타, 옐로우 모두 재료에 불과하죠. 준비를 마친 강다니엘이 옐로우 이후 그려낼 그림에 대해 더욱더 기대가 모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한편 강다니엘의 Antidote 뮤직비디오 두 번째 티저가 공개되며 기대를 증폭시켰습니다. 오늘 십이일 옐로우의 타이틀곡 Antidote 안무를 선보이는 강다니엘의 모습이 담겨있는데요. 영상 초반 강다니엘이 햇빛에 손을 뻗었고 파란색 흩날리는 천을 향해 손을 뻗는 장면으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후 절도 있는 안무를 선보이는 강다니엘의 모습이 포착이 되었는데요. 강다니엘은 제복을 입고 댄서들과 합을 맞추며 섹시미를 뽐내기도 했으며 가죽 재킷을 입고 무릎 꿇고 쓰러지는 장면을 보이는가 하면 다양한 색깔이 조화로이 섞인 니트를 입고 훈훈한 비주얼을 뽐내며 비주얼과 반대되는 뚝뚝 끊기는 박력 댄스를 선보이며 이번에 공개를 앞둔 Antidote에 대한 무한 기대를 자아냈습니다. 크, 정말 다음날 오후 여섯 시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